최근 가장 핫한 드라마를 꼽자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단연 첫 번째일 것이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새로 개국한 방송국인 ENA의 두 번째 드라마이다. ENA는 개국한 지 2개월 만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선보였고 시청률, 화제성, 작품성을 전부 잡으며 초대박이 났다. 단 4화 만에 대박이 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천재적인 두뇌와 자폐를 동시에 가진 신입 변호사 우영우의 대형 로펌 생존기를 다룬 드라마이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영우는 강점과 약점을 한 몸에 지닌 캐릭터다. 164의 높은 IQ를 가지고 있고 엄청난 양의 법조문과 판례를 정확하게 외우는 기억력, 선입견이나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는 자유로운 사고방식이 영우의 강점이다. 감각이 예민해 종종 불안해하고 몸을 조화롭게 다루지 못해 걷기, 뛰기, 신발끈 묶기, 회전문 통과 등에 서툴다. 영우는 한마디로 흥미롭다. 이러한 흥미로운 인물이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인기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 이 드라마는 서울대 로스쿨을 수석 졸업하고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우영우가 대형 로펌 법무법인 한바다의 변호사가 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영우와 한바다의 변호사들이 한 화에 한 개씩의 사건을 해결하는 구성이다. 매 화마다 흥미진진한 새 사건이 등장한다. 영우는 이 사건들을 영우만의 방식대로 해결한다. 기존의 똑똑한 주인공 일색이던 법정 드라마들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와 변호사라는 어울리지 않을 법한 두 가지 역할이 박은빈의 훌륭한 연기력과 특유의 발음, 귀엽고 사랑스러운 행동 덕분에 우영우라는 독특한 캐릭터에 잘 녹아들었다. 그동안 박은빈이 맡아온 역할 중에서도 독보적인 캐릭터성을 갖추게 되었다는 평가가 많다. 또한 법정 드라마답게 각본도 촘촘하게 짜여져 있으며 중간중간 등장하는 고래 소품들과 고래 컴퓨터 그래픽 또한 자연스럽다. 고래는 자폐장애를 가진 영우가 집착하는 동물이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유인식 감독은 제작 발표회에서 드라마에 많이 등장하는 고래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다. 영우의 판타지가 스며들어 갈 여지가 많다고 생각했다. 시각화할 수 있는 뭔가가 없을까 생각했고 작가님이 고래 공부를 열심히 하셨는데 정말 신비하고 좋은 동물이더라. 후반 작업해주는 팀들이 애정을 듬뿍 담아 작업해줘서 흡족하게 나왔다. 라고 말했다. 굿데이터가 조사한 7월 첫째 주의 화제성 순위에 따르면 53.9%의 매우 높은 점유율로 1위를 차지했다. 화제성 순위를 조사한 굿데이터의 대표는 최근 화제성을 통해 분석한 드라마 가운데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만큼 시나리오, 연기, 연출, 편집 등의 모든 부문에서 고른 호평을 받은 작품을 꼽기는 힘들다고 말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연일 화제가 되면서 시청자들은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변호사가 실존하는지에 대해 궁금해했다. 국내에 자폐 스펙트럼 장애 변호사는 없는 것으로 파악된다. 하지만 미국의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변호사가 실존하고 있어 그녀의 뉴스가 다시금 화제가 되었다. 주인공은 2019년에 미국 변호사 자격을 취득한 헤일리 모스이다. 헤일리는 1994년생이고 그녀가 3살일 때 자폐 스펙트럼 장애 진단을 받았다. 그녀는 15살일 때 자신의 경험을 담은 책을 출판했다.
헤일리는 2015년에 플로리다 대학교에 진학했고 심리학과 범죄학 이중 학사 학위를 취득하였다. 이어 그녀는 2018년에 마이애미 대학교 로스쿨을 졸업하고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다. 헤일리는 미국에서 큰 주목을 받았었다. 미국과 달리 한국에는 영우처럼 발달 장애를 가진 변호사가 현재 없다. 하지만 발달 장애가 변호사 자격에 제한이 되는 것은 아니다. 현실에서도 영우가 나올 수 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전세계로 서비스되면서 영어 번역도 함께 화제가 되고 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넷플릭스 번역가도 포기한 우영우 화제의 대사라는 게시물이 올라왔다. 우영우는 드라마에서 반복적인 행동을 할 때가 있다. 우영우는 자신을 소개할 때 이런 말을 꼭 한다. 내 이름은 우영우. 똑바로 읽어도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우영우 라고 하는 것이다. 자신의 이름처럼 거꾸로 읽어도 같은 단어들을 나열하는 것으로 우영우의 특징을 잘 드러내는 대사이다. 넷플릭스에서는 해당 대사를 가약, 비드, 로테이로, 눈, 레이스칼, 우영우로 번역했다. 스펠링을 거꾸로 해도 같은 단어들을 나열한 것이다. 네티즌들은 이 영어 번역 대사에 대해 이게 바로 한글의 위험이다. 번역가가 얼마나 고민했을지 느껴진다. 라고 하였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첫 방영을 시작한 지 2주째인 7월 13일에 한국 콘텐츠가 순위권 내에 여러 포진해 있는 넷플릭스 비영어권 부문에서 1위를 차지했다. 아직 유럽권 국가를 비롯한 서구 국가 및 남미 국가들의 방영 시작 전임을 감안하면 대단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다. 총 16화 중 4화가 방영됐는데 이 정도 성적이면 가히 전세계적인 인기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고 할 수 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앞으로 전세계 시청자들에게 얼마나 더 다가갈 수 있고 사랑받을 수 있을지 기대된다.